오늘 저희 그 더 봉사단은 이십팔 명과 그다음에 학생들 이십이 명, 한 오십 명이 이곳 망향의 동산에 비석 닦기 봉사활동을 하기 위해서 오늘 나왔습니다.
아, 다가오는 팔월 십오일이 광복 칠십사 주년이 되고요. 어, 마침 팔월 십사일, 아, 내일은 기림의 날로, 어, 법적으로 제, 지정된 날인데, 우리 천안의 대표 봉사단체인 더 봉사단에서 이곳 망향의 동산에 묘비를 닦는 그런 봉사를 하자라는 제안이 있어서 저도 더봉사 단원으로서 오늘은 외국에서 해외 동포로서 고단한 삶을 사시다가 고국으로 돌아와서 쉬고 있는 이곳 망향의 동산에 묘비를 닦으면서 그분들을 위로해드리고 또 지금 처해 있는 대한민국을 생각하는 그런 귀한 시간을 갖고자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팔월 십사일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과 팔월 십오일 광복절을 맞아 해외 동포를 위해 조성된 망향의 동산에 비석을 닦는 일을 하고 있어요. 어, 제가 생각하는 봉사는 자기가 할 수 있는 것, 사소한 일이라도 실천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